십일월 이십일일 일요일 한 알의 목화씨. 진실로 진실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남아 있지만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. 요한복음 십이 장 이십사 절 말씀. 고려 충숙왕 때 농사꾼의 아들로 태어난 문익점은 원나라에서 목화씨를 들여왔다. 당시 그가 가져온 목화씨 개수는 단 열 알이었는데 그중 한 알만이 구사일생으로 꽃을 피웠으며 그 한 그루의 목화줄기에서는 백 알의 씨앗이 맺혔다. 십 년에 걸친 각고의 노력 끝에 목화는 한반도 전역으로 보급되었고 목화로 만든 옷은 겨울철 추위에 떨며 고생하는 백성들의 고통과 시름을 덜어주었다. 이것은 목화씨 한 알이 낳은 위대한 기적이었다. 하나님께서는 항상 우리가 심은 것보다 많이 거두게 하시며 심는 것 이상으로 풍족하게 넘치게 채워주신다. 이것보다 더 우리의 마음을 진지하고 벅차게 만드는 말도 없다. 우리가 선을 심으면 아무에게도 빚지지 아니하시, 않으시는 하나님께서 풍성하게 보상하시는데 우리가 추수하게 될 양은 항상 처음에 심은 씨보다는 규모가 크기 때문이다. 만일 그렇지 않다면 어떤 농부도 부지런히 농가 밭으로 나가서 심으려 하지 않을 것이다. 이처럼 한 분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으로 많은 죄인이 구원받아 영원한 생명을 얻었고 한 성도의 희생적인 헌신을 통해 많은 성도가 도전받아 뒤이어 헌신하게 된다. 그래서 한 알의 밀이 되어 땅에 떨어져 죽은 마틴 루터의 헌신을 통해 진젠도르프를 유시한 수많은 모라비안인들이 향후 이백 년 동안 선교 사역에 풍성한 열매를 맺을 수 있었다. 하나님께서 주신 한 므나로 열심히 일해보라. 다섯 므나든 열 므나든 수익을 내고 무언가를 남겨보라. 풍성하게 보상해 주시는 주님을 경험하게 될 것이다. 한 알의 밀로서 땅에 떨어져 죽는 것이 사는 길이고 많은 열매를 맺는 길이다. 그날의 양식.